그리고 여러분이나 저나 지금 이 순간 여기에 있다는 이 자체가 행복하고 또 살아가는 데 즐거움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. 하여튼 노래를 통해서 제가 느껴보니까 노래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.
맞아요.
목소리가 좀 그러네.
괜찮아. 어렵다. 너무 좀 내릴까? 괜찮지? 그냥 물어본 거야.
뚝뚝뚝 떨어지는 목련꽃을 바라보면 내 가슴에 서리는 사연 눈물 속에 되살아나.
너무 저음으로 잡았는데.
긴긴 세월 기다리는 맘 두견새야 울지 않은 새들아 울지 마라 철쭉꽃도 피지 마라 내가 꽃이다 바로 내가 꽃이다 이 말 내 님께 전해다오. 엉망이네. 엉망이. 아, 목소리가 엉망이네.
아니야. 처음에 음을 너무 낮게 잡아서 약간 올려봐서 너무 늦게 잡았어.
예, 처음에 너무 잡았어. 예.
뚝뚝.
뚝뚝뚝 떨어지는 목련꽃을 바라보면 내 가슴에 서리는 사연 눈물 속에 되살아나네. 긴긴 세월 기다리는 맘 두견새여 우는 나느냐. 새들아 울지 마라. 철쭉꽃도 피지 마라. 내가 꽃이다. 바로 내가 꽃이다. 이 말 내 님께 전해다오. 이 말 내 님께 전해다오. 아이고, 엉망입니다.